오!
That ship. It's identifying as PCA.
어이, 미친!
Wake the dog up.
이거 막 전작 스토리 알고 그래야 되나? 얼마냐고요? 0.5 디아블로 4요. 뭐야, tutorial이 있어? 아, 여기서 사람들이 환불 많이 해? 아, 근데 진짜 호불호 갈리겠다. 저야 원체 파라나 이런 걸 많이 해가지고 공중에서 날아다니는 게 일상이긴 한데, 나는 키마가 괜찮게 돼 있는 거보다 지금 프롬 게임인데 옆에 tutorial 있는 게 적응이 안 돼, 나는. 이거 프롬 게임을 만나 지금 이 생각밖에 안 들어. 얼마나 빡세길래 tutorial에서 환불해? 내가 뭘 안 해봤다니까 뭘 잘해 내가. 어디야 뭘 했다고 지금 tutorial하고 했는데, 아, 코털은 잘하니까 환불 안 하겠지 뭐 이러고 있어.
Looks like they were onto you after.
아, 잠깐만 잠깐만, 콜라 마시는데. 야, 쟤는 미사일 같은 거 쏘는데 나는 왜 미사일 같은 게 없음? 뭐 빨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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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개. 무기 좀 좋은 거 주면 안 되나? 불합리해 보인다. 이제 반피도 못 간 거야? 가까이서 때리면 잘 맞네? 아, 콜라 안 마셨으면 깼을 것 같은데 콜라 마시다 너무 많이 쳐마셨어. 보통 보스 등장하고 이러면은 소울이나 저희 엘든링 같은 경우는 막 보스 등장신 막 이렇게 막 나오고 막 해야 되는 거 아니냐? 아무리 tutorial이라지만. 아니, 데미지를 좀 더 많이 세게 줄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거야? 가서 칼질이라도 해볼까? 지금 빨간 눈 밖으로 평타 치려고 그랬는데 졸렬하게 하는데? 딱대 딱대 대가리 딱대 씨. 아! 야, 칼질이 뒤 세다. 이 모타로 총 쏨? 아, 끝나버림. 칼이 세다, 칼이. 총 쏠 필요가 없는데? 많이 쳐맞으면은 이거는 나라에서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탄약비랑 이런 거는? 환불할까? 하나도 모르겠어. 이게 뭐야? 고생은 파라라고?
검색은 바라로 해줘.
디바다. 코타나라고 불러주세요.
디바.
아, 투투하면 템 준다고? 투투하고 오자. 어? 차지 공격이 있었어? 별로 차지 공격처럼 느껴지진 않는데? Machine gun. 이정 운용임이라고 적혀있다고? 나 로봇 안 물어봤어. 이정 운용이 뭔 말이야? 두 개 쓸 수 있다고 이렇게? 쌍수라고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? 이정 운용이라고 하면 왼손에 있는 건 뭐야? 장식인가? 아, 맞아. 돈이다. 쓰면 안 된다. 아, 고맙습니다. 아, 제가 잠깐 깜빡하고 지금. 저 다 돈이지. 칼질이 편하다. 딱총 장난 쓰는 것보다. 일 끝났다고 귀환하라는데? 이번 판은 보스 없어? Part shop! 그래, 이런 걸 원했어. <laughs> 이런 거 있어야지. 7만원? 맞나? 근데 써보고 구리면은, 근데 나 쌍수인데 왜 왼손 오른손 다 했는데 왜 한쪽만 쏘고 있지? 아, 왼쪽에 칼이에요? 그 칼 대신에 다른 걸 쓰는 거야? 아, 이 칼이었구나. 총이 아니라. 칼을 빼는 게 맞나? 아, 바주카 하나 사라. 이거를 왼손을 바주카로 바꾸고, 왜 오른손이 바주카로 바뀌어? 오른손밖에 안 돼? 저 환불해주세요. <laughs> 잘못했어요. 팔고, 오, 2시간 이내로 하면은 환불됨.
아, 후딜 있다. 사기꾼들. 이런 걸 팔면 안 되지. 그래, 내가 막 생각하는 거는 막 이 허리 밑에 다리 그냥 날려버리고 막 궤도 같은 걸 딱 달고 막 해가지고 우르고처럼 막 아니면은 집게다리로 막 이렇게 움직이고 막 하면서 푹 쏘고 막 이런 거, 어? 훅도 날리고 여기 막 포크레인 같은 거 막 달아가지고 막 갈고리로 막 하고 막. 아, 그럼 못 나나? <laughs> 지명 감사합니다. 아이, 바주카가 존나 약해. 뒤에서 나가는 거. 데미지 왜 이렇게 약하지? 왼쪽용, 오른쪽용 쏘는 게 따로 있나? 왼쪽 어깨 Q라고요? 아, 따로 있구나. 아, 감사합니다. 몰랐어요. 이래서 튜토리얼을 열심히 해야 되는데 내 튜토리얼 너무 대충 해가지고. 오, 피하는 거 보소? 아이, 그만해, 이 새끼야! 아니, 칼질을 계속, 칼도 짧은 것도 아니고 긴 거를 막 계속해. 와, 얘 사람처럼 하네. 아이, 그만 좀 줘! 이거 뭐야! 야! 아, 바주카 개구리다. 쟤도 칼 들고 똑같은 생각하고 있겠지? 아, 빔샤벨 개구리네 이러면서. 저 커다란 걸 다 때려 부수라고? 아, 위에 것만? 오! 미안하다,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어떡하지? 아! <laughs> 아, 숨어도 딜 들어오네. 쓰러뜨릴 수 있다는데? 꼬꾸라진다, 꼬꾸라진다. 하체를 평소에 했어야지. 잘 가라, 상체충. 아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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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! 피할 데가 없는데? 잠깐만. 내려갔다 올게. 존내 세다. 까불면 안 된다. 이거 프롬 게임이 맞다. 앞으로 피하는 게 더 낫네. 앞으로 대시하는 게 나아. 팽이나 뒤로 이동하니까 다 꼽혀. 아, 인사 담당이군요. 잘 부탁드립니다. 아, 저야말로. 친구들이야? 얼라이, 얼라이. 졸라 멋있어. 나도 저런 거 달고 싶어. 속도감이 되게 좋다. 가벼워지니까 확실히. 아, 이런 거 좀 날아가면 안 돼. 로보트가 무슨 엘리베이터를 타! 멋대가리 없게. 푹 하고 올라가야지. 이거는 나랑 기체가 비슷해 보인다. 아, 총알 오른쪽 다 떨어진다. 큰일 났다. 오, 지금 뭐 하는 거야? 용검 쓰는데? 아, 친구 없으니까 뒤통수 노리기가 너무 힘든데? 뒤지라고 하기에는 물약이랑 이런 게 안 남았어. 거의 빨피에서 잡았는데, 빨피에서. 칼을 한 자루 들긴 들어야 되는 건가, 그러면? 쓰고 버릴 생각. 나를 소모품처럼 생각하다니. 물방울총. 보보봉. 어? 이거 어떻게 참. 다리도 쭉 필 수 있어! 오! 아, 너무 멋있는데? 아, 보보봉 왜 이렇게 구려 보이지? 이거 하나 회수하는데 10,000원이야? 근데 이렇게 느긋하게 하면 안 되는 미션 같다? 아이씨, 멋있다. 나 왜 저렇게 우락부락하고 플랜하는 로봇가 <laughs> 멋있어 보이지? 자이언트 로보 같은 거. 펀치다 로보!
일단 애들이 저거 근접을 못 피하네. 근접이 사기네. 그냥 기체빨로 돈빨로 밀어붙이는 건가? 이게 있어야지 어깨에 로켓을 달 수 있다. 와, 졸라 많아. 특수기능이 왜 이렇게 많아?
Perhaps we can even work together.
얘는 박쥐처럼 막 여기저기서 막 불려오네? 거래처 뚫어서 한 군데서 해야지 이쪽 저쪽 다 하면 원래 안 좋아해. 씨발, 예측 못한 사태를 어떻게 예측해. 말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거절을 거절해 같은 느낌인데. 와, 도망치는 거 봐. 얄밉다. 화려한 쓰레기. 진짜 잡몹 한 30마리 나오는 거 아니면 쓸 일 없을 듯? 대량 살상용이다. 대량 살상용. 배터리 비싼 걸로 바꾸고 출력이 확 늘었네. 돈은 6만원 남았네. 그리고 보보봉 버려. 아닌데? 장탄수는 비슷한데? 아, 근데 또 보스전까지 가면은 탄 딸리는 현상이 그대로 발생할 것 같지 왜? 파라보다 쉬워. <laughs> 파라보다 오래남. 아나가 없잖아. <laughs> 로켓 쏠 때 하늘에 안 떠있음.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하면서 막 같이 공중에 떠서 궁 안 씀. 저거 설마 다 막 미사일 나가고 이러는 건가? 야야야야, 장난하지 마 좀. 빡센데? 이게 사거리를 제가 벌려가지고 때려가지고 안 맞아 이게. 보보봉이 사거리가 짧거든. 이게 플라잉 군다 아니야? 그래, 이 정도는 돼야지 플라잉 군다지. 나는 저거 막 방패 같은 거 있긴 해. 막는다. 근데 그런 거 쓰면 너무 좀 찐따처럼 보이잖아요. 안 보이는 게 하나씩 박혀. 뭐가 때렸는지 모르겠어. 로켓 같은 거 쏜 거 같은데.
Get clear.
아, 씨, 피하다가 피했는데. 괴랄한 정도까지는 아니야. 하면은 박으면 깰 수 있게 딱 해놨어. 이것도. 이게 그냥 공중에서 떠가지고 멈춰있는데 내가 이 횡으로 딜을 하잖아. 그래서 한 발밖에 안 들어가. 과연 이번엔 두 발 다 맞출 수 있을 것인가?
Pulse armor down. Now's your chance, Raven.
두 발 맞출 필요가 없구나.
Raven, get clear.
<laughs> 아, 여기까지인가? 아, 총알 또 다 떨어졌네. 와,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총알이 딸려. 탄약이 너무 딸려. 이 편 되면 앵꼬나. 최대한 근접을 활용해야 될 것 같은데? 바주카는 피할걸? 지금 딱 상점만 못 갔다 오잖아. 상점 갔다 오면 처음 다시 해야 되잖아. 아, 그냥 박아. 와, 씨. 피하기 빡세게 때린다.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탄약도 넉넉해. 아, 씨, 섹스. 아, 섹스, 섹스, 섹스. 탄약수 좀 늘리고 이런 방법 없나? 아, 너무 딸려, 탄.
자폭 기능은 없나요?
너프해 보시지? 아, 나 사족으로 바꾸려고 그랬는데 시청자들 원성이 막 자자해요. 아, 너무 구려 보여요 막 하면서 내 사족으로 하려고 했거든? 오! 아, 나 궤도로 간다. 내장 부스터를 사용한다고? 부스터 구린가 이거? 아레나 가서 한번 맛 좀 볼까요? 아, 느려, 씨. 존나 느려. 피는 잘 안 단다.
Evaluation.
<laughs> 일단 이거 맛 봤고, 일단 맛 봐야지. 우와, 공중에서 왜 이렇게 잘 날아다녀? 야, 미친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나 이걸로 할래. 공중에서 졸라 잘 날아. 아, 이걸로 갈래, 이걸로 갈래. 아니, 너무 마음에 드는데, 이거? 이제 마개조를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. 좀 뭔가 무시무시한 것들을 달아야 될 것 같은데? 이게 공중에서 막 깝치면서 막 계속 움직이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유도 기능이 있으면 좋아. 돈 좀 남잖아. 부자잖아. 무게 될라나, 근데? 아! 이게 로봇이지! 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?
센세 힘들게 그렸어요.
<laughs>
힘내세요.
아, 고맙습니다. 매우 유사하네요. 어떻게 저렇게 잘 그렸어?
I'll be here to support you, Raven.
브리핑이 뭐가 중요해. 닥친 대로 죽인다. 눈앞에 보이는 모든 걸 파괴한다. 왜 이렇게 멋지냐고? 현질했어. 쌉쌀하다. 이거 뭘 할 수 있는데? 이거 뭘 할 수 있는데? 아, 가가가가! 아, 잘 못 피한다. 아까 가벼운 거랑 좀 다른데? 아, 나 이 게임 하면서 보급 처음 받아봄. 보급이 있는 게임이었구나. 오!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아무것도 안 보여. <laughs> 근데 확실히 이거 우르곳으로 바꾸니까 짜잘한 거 잡무빙은 더 힘든 것 같다. 아, 이 싸움 너무 처절한데 이거 맞냐? 탄을 이렇게 다 쏴야 된다고? 아, 이거 돈 너무 안 남는 탄약비가 절반이야. 한 손 칼 들어야 된다고? <laughs> 탄약값 아끼려고? 쌍minigun도 들 수 있는데 그러면은 돈이 감당이 될까? 아, 낭만 가자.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. 아, 감당 될라나? 게임이 쉬운데 스릴이 없어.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닌 것 같아. 뭔가 맛이 떨어져. 안정성과 방어를 희생해 매우 뛰어난 도약 성능. 로켓 하나 안 들고 어떻게 되겠지. 안 되면 다시 돌아오면 되고. 이게 봐, 지출 얼마나 안 들어. 탄약비 아낄 수가 있잖아. 쌍minigun 얼마나 하는지 궁금해요. 한번 해볼까? 할 수는 있어. 그냥 무게가 안 될 거야. Assault armor를 해금하고 장비할 수 있다. 몸통이나 배터리를 바꿔야 된다고? 배터리 지금 여유가 있긴 하네요. 이게 경량이다. 아, 화면 너무 가리는데? 와, 빨간 선 닿으면 위에서 레이저 요격하는 거야? 근데 이게 좀 피하면서 해야지 재밌지. 우르곳은 너무 힘으로 찍어 누르는 것 같아. 야, 이거 못 도망치는데, 대시로? 앞다리 두 개로 때리는 거? 저 어떻게 피하지? 이걸 피해야 돼, 이거를. 돈값 하냐 그런 것 좀 물어보지 마요. 디아블로 이후에 게임의 돈값 하냐는 질문에 답을 할 수가 없어, 나는. 그런 거 어떻게 대답해? 확실히 이렇게 좀 피하면서 패는 게 맛있어. 아까처럼 그 공중에서 날아다니면서 <laughs> 막 하면서 이거는 약간 좀 뭐라 해야지? 재미는 있는데 낭만이 없다? 멋이 없잖아요. 간지가 안 나요. 아, 다 쳐맞네, 이거를. 아까보다 나은 것 같지, 그래도 이게? 이거 뭐냐? 이건 모르는 패턴이야. 어? 아까 이건 나의 모습.
이지! 고철 주워다 팔아라 이거. 아, melee 죽는 게 melee가 delay에 비해서 데미지가 그렇게 안 세. 내가 칼을 쓰려고 계속 억지로 각을 보는데 이게 연속으로 칼질 되는 게 아니면 의미가 없는 것 같아. 한 번에 누르면은 또 다음 delay까지 몇 초가 걸려 이게. 완성 갈 거니까. 최적화가 근데 좀 덜 돼 있나? Cinematic이랑 cinematic이래. Cutscene 같은 데서 frame drop 같은 거 확 느껴지네. 이제 챕터 2인가? 오, 뭐야 이거는! 오! 어이 미친! 어, 위에 battlecruiser 나올 때 졸라 멋있는데? 옆에 뭐야? 옆에 날파리 같은 거 뭐야?
Enemy warship has taken critical damage.
Battlecruiser 아작나! 오. 배 터지는 거 구경하다 뒤질 뻔. 오씨, 한 대가 아니야? 저거 다 때려 부술 수 있는 거가? 행성 봉쇄기구래.
Us and the corporations both.
버스터컬이래. 한쪽 눈 애꾸야.
Hasn't she? Priestess Gut needs to touch you too.
고블린 따위가 새겨주는 표식을 받아야 되나요? 내가 문신충이 되라고?